아침마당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.
아침마당이요? KBS 노래 부르셨던.
네, 그것도 맞는데 저는 이제 아침마다 당이 올라간다. 그래서 <laughs> 아침마당 그러는데 왜 아침에 일어났더니 공복 혈당이 높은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맞, 네.
첫 번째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침에 당이 올라가고, 잠을 못 자면 올라가고, 뱃살을 많이 가지고 계시면 늘 아침마다 올라가 있고, 과격한 운동을 하면 밤에 아침 되면은 간에서 당을 많이 만들어내요. 그래서 공복 혈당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치료는 사실 이 네 가지를 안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뱃살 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야 되고, 스트레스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고 뱃살 빼고 잠 잘 자고 하면 당뇨 환자들한테는 이게 너무 중요하고, 당뇨 전 단계도 우리가 1000만 명이 넘으니까 여러분 미리 당 조심하려면 과격한 운동은 저녁에 하는 건 아닙니다.